칠폭포까지 5.4km. 자, 여기서 들어와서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상생폭포, 예, 가는 길입니다. 소금강 전망대인가? 저기 왔던 길입니다. 계곡물이 다 흐르네요. 꼭 넘어질 것 같은 그런 모양새를 갖고 있네. 무서워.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아, 지나칠 때는 일단 조심해야 되겠네. 봅니다. 멋집니다. 이쪽은. 이런 구간을 알겠습니다. 조금 오다 보면은 자, 은폭포 0.6km, 보경사까지 4km고, 자, 삼지봉까지가 3km고, 자, 시명리까지 자, 2.2km, 향로봉까지 3.9km 나왔습니다. 자, 계속 출발하겠습니다. 이름이 자, 음직골 쉼터라고, 네, 적혀져 있네요. 자, 계속 자, 시명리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시명폭포. 아, 시명리로 가야 되는데 일단 잘못 왔습니다.
자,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휴. 잘못 왔습니다. 잘못 왔습니다. 후, 이 길을 다시 내려가야 되네. 자, 여기서 향로봉 2.5km. 자, 실폭포에 올라갔다가 다시 자, 향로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2.5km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50분. 뭐 이래저래 하면은 자, 1시간 반만 하면은 2km. 자, 향로봉 출발. 지금 현재 시간 10시 55분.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 눈이 너무 많이 왔다. 와, 이 빠지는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와. 심령리에서 지금 향로봉을 거쳐가지고 지금 삼지봉으로 가는 길인데, 와, 이 눈 한번 보십시오. 엄청. 와, 계속해서 이런 길을 가야 됩니다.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5시간 30분. 현재 여기까지 5시간 30분 소요. 오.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don't we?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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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we?